울고 없는 박달재부터 갑니다. 차례 박수 칠라면 치고 말라면 치고 가요. 같이. 헤이 하기 열시고 천동산 박달재 울고 넘는 우리 님아 무당달 지두리가 우정비에 젖는 구려 시고 왕금리 징벌 집회 고개마다 우리만 울었소 소리치소 요가슴이 터지도록. 왕이 우는 산골 나를 두고 가는 니마 돌아올 기약이야 성왕이게 들고 가지 도토리 묵을 사서 허리 중에 달라주며 서구 물얼구나기 박달재 똥이야. 차려. 씨발 박수 안 치네.
앵콜.
야, 그 부초 같은 인생. 야, 아까 전에 우리 그 우리 신입사원 어디 갔냐? 저기 갔냐? 오래 걸린가? 니하고 둘이서 딱 장구 치면은 선남 선녀가 내가 그림 나오겠네. 거기서 더불어 내가 가운데 치면 그림 나오겠다. 올 때까지 뭐 씩씩거리냐? 덥냐니?
아, 가자. 부초 같은 인생하고 난타도 어머나고 다 사람들이 내 나오면 사람이 모인다니까. 차례가 이제 내가 나오면은 영심아 이제 이렇게 정해지가 있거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아, 이제 어, 첫날인데 그죠? 저희들이 이제 육 일까지 한 해. 이제 저녁부터는 미어지네, 미어지네. 그 작년에도 여기가 이제 뭐 누가 왔다 갔다 하는데 각설이가 뭐 일 인당 뭐 오억씩 벌어갔다고 소문났더라고. 우리는 저희들은 그래 안 바랍니다. 뭐 한, 뭐 한, 한, 한 오십만 원 정도만 벌고 가면 되네. 그 감지덕지지 뭐, 이 불경기, 그쵸? 그래만 벌면 되네. 꿈이 희망이네, 이제. 오십만 원만 벌면 되네. 부초 같은 인생 가자. 우, 헤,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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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여라. 내 인생 고달프다 울어본다고 누가 내 맘 알리요. 어차피 내가 택한 길이 아니야. 웃으면서 살아가보지. 천년을 살리요. 몇백 년을 살아가리요. 세상은 가만히 있는데 우리만 변한 우리 부초 같은 우리의 인생, 우리의 인생. 한 걸음 길을 걷다 돌아다 보니 보랏빛 내 인생 웃으며 걸어왔던 길이 아니야. 빨리 들어와서 장구 쳐. 후회 없이 살아가보지. 천년을 살리요.
몇백 년을 살다가 가리요. 세상 가만히 있는데 우리만 변하고 하나 하나 부초 같은 우리의 인생, 아, 우리의 인생. 거기 몇 개 보면 엊그저께 만드는데 남행열차라고 난타에 있다 하자. 저, 저 이름 뭐라고 지어줬다 그랬노? 백천만. 어? 어? 북 가운데 하나 냅두라. 북 하나, 그 내가 북 칠게. 내가 볼 때는 니, 니는 여자로서 이쁘고 젊고, 예, 남자로서 그래도 코도 크고 잘생겼네. 딱 그 색이 다른 사람 필요 없다. 보면은 저 뭐 영심만 하면 팔순이 저 얼굴이 희한한 새끼가 저, 저 나올 필요가 없다. 자, 사람은 끼리끼리 딱 모여야 돼. 잘생기지, 그지? 세 명 딱 치면. <clears throat> 자, 이래가지고 난타 한번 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하느냐면은 요거 다음에 이제 둘이서 내가 이제 이제 그 적극, 그, 그 적극적으로 만들어 갖고 와 그 갑돌이하고 갑순이하고 둘이서 사랑하는 거 낮에 하는 거 그 둘이서 이제 밖에서 그 밤자 둘이서 하고 그래. 내가 뒤에서 이제 나 옛날 그 이제 대사하는 거 있잖아. 변사 안 있나? 어? 갑돌이와 갑순이가 지금 낚거리 하고 있는데 뭐 이해해 줄 테니까 둘이서 하는 그것도 하고 하자. 뭐, 뭐, 아, 괜찮아. 진짜 하는 거 아니고 흉내 내는 것도 그게 싫나?
싫어, 나도 가려.
좋댄다. 니하고 해라니까 좋댄다.
나도 가려.
요, <clears throat> 우리, 예, 백, 백, 어, 이름이 쉽지가 않다, 그죠? 백천만이냐? 음, 백천만이하고 이제 둘이는 이제 그 첫, 첫 공연 오늘. 음, 우리 또 이제 별이는 한 이 년도 채 안 되죠, 그죠? 어, 하긴 하는데 이제 이게 다른 게 저기서 하도 못해, 하도 못하는데 이게 이제 하나 이쁜 거 그거 하나만으로 지금 앞세우고 있는데 볼게. 하기도 잘해. 자, 북 쳐들어갔냐? 준비됐냐? 준비됐으면은 새끼서 하자. 에이? 우리가 이제 걱정이 태산이네. 여기하고 저기하고 보태면은 합하면은 각설이가 열세 명, 열세 명 이제 먹고 살아야 돼. 이제. 이제. 오늘은 우리 새끼야가 버리버기 살리자고. 에이? 각설이 다리 빠고. 자, 준비됐으면은 남행열차 가자. 응.
좀 했어? 앵콜이요? 그거 보면 빨간 걸로 하룻밤 푸사랑 있다. 어. 우리가 이제 보통 보면 각설이 이런 거 갖고 해야. 그럼 이제 별이 까딱까딱 잡겠다, 그지? 좀 느린 걸로 하자고. 에? 어, 아니, 아니, 내, 아니. 근데 북쳐, 그러면. 내가 장구 지킬 때니까 하룻밤 푸사랑을 해가지고, 근데, 어, 천만에는 왜냐하면은 치기는 잘 그림을 나와. 앞으로 무궁무진한 그것다. 그 인연된 요거를 잡아야 돼. 꿈은 왜냐하면은 경쟁 대상이 있어야 되거든. 그 인연 요거를 잡아. 일 년만 잡겠다. 본기 장구 칠 때는 왜냐하면은 눈구중을 손님을 쳐다봐야 돼. 웃는 인상을 치면서 이 장구 보고 막 이래 치면 딱 쳐다보고 어떤 어떤 새끼가 돈을 많이 가지고 웃는 거, 어떤 어? 어떤 엄마가 돈이 있는 거, 뭐 어떤 새끼가 여살 끼고 그 눈치를 딱 끌어야 돼. 그래서 항상 웃어 웃어야 돼. 자, 준비됐어. 얼른 하룻밤 부사랑 가자. 헤, 올라. 자, 이제, 이제 각설이 타령할게. 각설이 타령할 테니까 뭐냐면 연극을 하자고. 연극을 뭐냐면 어디 갔냐? 에이씨, 총, 에이씨, 총 먼저 튀는 야야 그 있잖아. 이렇게 하자. 어떻게 하느냐면은 니는 이제 지금부터 심청이를 하는 거야. 심청이 이거 들고 어, 어디 갔냐? 어, 백천만 니는 심봉사가 되는 게. 그래가지고 내가 요거 각설이 타령 할 동안에 네가 깡통을 메고 눈이 어둡잖아. 네가 요걸 잡으면은 여기 들고 이제 딱 따라와야 돼. 자꾸 네가 이제 안내를 해. 각설이 타령 깡통 한 바퀴 돌아봐봐. 혹시 나는 이제 열심히 해라. 돈 있다나 한 푼 줄랑가 그래 없는 뭐 만약 네가 심청이라니까. 이, 이 갑순이 하기 싫다며. 오늘 네가 이제 혀, 네가 그거 한다고? 그게 이렇게 해가지고 네가 이렇게 모시고 가라고 이렇게 데리고 돈 많은 데 가가지고 앞에 딱 들어대 깡통을. 그러면 이제 돈 준다니까. 알겠지? 한번 해보자고. 한만원 각설이 에이알. 한만원 각설이 에이알. 각설이 타령 한번 할게요. 그림이다. 어? 어, 해봐. 잡아봐봐. 뒤에 봐봐. 잡아봐. 헐지구 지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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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요. 저절 지구 지구 들어가요. 저리 이제 가라 그래 들어대고 또 이리 가고 이렇게 하면 노래 끝날 동안 마이크 친다고 한번 해보자고.